오늘 저녁에는 시편 23편을 통하여서 영광의 왕을 예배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우리에게는 정말 여름에 가뭄에 탄 듯한 그 목마름보다 더한 갈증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갈증은 다름 아닌 예배에 충만하신 하나님을 향한 갈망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사실 늘 은혜가 넘치고 예배의 간격이 꿈틀댄다면 참 좋겠지만, 우리는 여러 이유로 예배로부터 부어지는 풍성한 은혜를 온전히 누리지 못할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이렇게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예배의 은혜를 바라지만 그 감격과 은혜를 충분히 누리지 못할까요? 물론 여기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23편은 우리에게 한 가지 해답을 제공합니다. 그것은 예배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예배의 은혜를 회복하는 해답의 실마리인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저녁 금요기도의 시간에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시는 가운데 다시 한번 예배의 감격과 충만함을 회복하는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23편 함께 읽었는데 뭔가 알 것 같으면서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잠시 이 시편이 어떤 상황을 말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의 견해가 있습니다. 하나는 언약궤가 성전에 입성하는 상황입니다. 24편에 보시면 읽지 않았지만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다윗의 시라는 표제입니다. 그리고 7절 이하를 보시면 문이라는 단어와 또 왕, 들어가시로다 이런 단어가 두드러지게 반복되면서 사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고서 한 일 중 가장 중요하게 한 일이 무엇이냐면 방치되어 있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드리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언약궤 안치는 무산되었고요. 이는 다윗에게 뼈아픈 실수로 남았습니다. 그 최소 석 달 뒤 다윗은 다시 언약궤를 이 다윗성으로 모셔드리게 되는데, 그리고 그때는 이전의 실수를 잘 보완하여서 율법에 따른 절차를 따라서 마침내 이 언약궤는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렇게 언약궤가 이제 다윗성으로 입성할 때의 그 기쁨과 감격과 환희를 노래한 시편이 24편이라는 견해입니다. 또 하나는 전쟁에서 승리에 대한 감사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들에서 전쟁에서 승리한 뒤에 이 승리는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로 말미암았다, 이것을 고백하며 그 승리에 대한 감사의 예배를 올리기 위한 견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시편 24편은 다윗의 언약궤라는 입성과 또한 전쟁 후의 승리에 대한 감사라는 이 예배에 대한 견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이 시편은 성소에 나와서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하는 시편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글처럼 줄처럼 되어 있지만 시편은 이것은 시입니다. 운율이 있고요, 행과 연이 사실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24편을 크게 세 개의 연으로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1연은 1에서 2절입니다. 여기에는 창조자이자 모든 것의 주인이신 여호와를 잘 그려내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죠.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멘. 한 번은 저희 딸이 저에게 아빠는 눈보다 안경이 더 커요 하면서 제가 좀 눈이 작다고 놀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계신 성도님들은 다 눈이 크기 때문에 한번 이 거룩한 상상력의 눈을 치켜 뜨시고서 이 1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인은 온 땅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충만한 모든 것, 온 세계와 거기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시인은 거룩한 상상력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시인의 마음은 벅찬 감동으로 요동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모든 것이 다 여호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는 단순히 물리적인 지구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겠죠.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소유이며 우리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1절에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격과 감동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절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시인은 이 모든 것의 제1원인자이자 그것이 누구로부터 말미암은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건축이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잘 전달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 바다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다는 오늘날도 일종의 미지의 영역입니다. 저는 영도에 와서 하루에 최소 한 번 이상은 바다를 보는 것 같습니다.
바다를 가까이서 보든 멀리서 보든 저는 그 바다를 볼 때마다 바다는 저에게 경외감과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정복할 수 없는 미지의 영역을 떠올리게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혼돈과 두려움을 다스리고 잠재우시며 그 바다 위에 터를 건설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바다와 강 위에 터를 닦으시고 건설하시며 그 모든 것이 보존되고 유지되도록 통치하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시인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통해서 시작이 되었고 지금 유지가 되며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의 주인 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2연 3절 6절을 한번 3절 6절을 보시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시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산에 오를 자가 누구인지를 묻고 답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인은 온 세계와 우주를 향했던 그 시선을 돌려서 이제 구체적인 한 장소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 장소가 어디입니까? 여호와의 산이며 거룩한 곳입니다. 이곳은 신학적으로는 하나님의 집이며 여호와의 성전 성소입니다. 그리고 지리적으로는 예루살렘이며 또한 시온성을 의미할 수도 있겠죠. 제1연에서 찬양했던 이 창조주이자 주인이신 여호와가 지금 그럼 어디 계신단 말입니까? 여호와의 산, 그 거룩한 곳에 성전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인은 이제 사람 중에 누가 그곳에 오르며 설 수 있냐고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3에서 6절은 그렇게 질문과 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3절이 질문이고요, 4에서 6절이 그에 대한 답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입니다. 여기서 손은 우리의 행실을 의미하고요, 마음과 뜻은 우리의 내면 동기를 의미합니다. 이런 사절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의 윤리를, 구약의 윤리를 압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언약 백성의 삶을 사는 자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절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과연 우리 삶에서 언약 백성의 삶을 사는가에 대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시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이러한 청결한 마음과 온전한 내면의 동기로 예배자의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자에게 주시는 말씀이 5절입니다.
여러분, 5절은 이것은 비슷한 개념이 반복되는 일종의 평행법으로서 복과 의가 나오지만 동일한 개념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하는 그 사람이 그 사람에게 구원이 나며 그것이 바로 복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6절을 보시면 이 4에서 5절에 말하는 예배자가 궁극적으로 어떠한 자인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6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3절에서 시인이 던진 질문이 있었죠. 어떤 질문이었습니까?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합당한 백성은 누구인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그 질문에 대한 결론이 6절이라고 봅니다. 곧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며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그 거룩한 곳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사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부담감을 주는 동시에 한 줄기의 희망을 또한 던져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한 자입니다. 또한 거짓 맹세하지 않는 진실한 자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마음이 깨끗하고 정결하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떳떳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이 사람은 여호와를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여호와를 전심으로 찾고 그 얼굴을 구하는 사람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한 주간의 삶이 온전하지 못하고 부족함이 있어도 다시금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며 그의 얼굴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자, 통회하는 심령을 하나님은 찾으시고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온전하지 못함을 고백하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베푸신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믿기에 그 사죄의 은혜와 베푸신 사랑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예배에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왔든지 우리의 죄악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여 전심으로 여호와를 찾고 구합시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3년 7에서 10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3절에서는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시인 그리고 거기에 예배하는 자들이 문들을 향해서 외치고 소리칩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여기에서 문은 1차적으로 이 성전의 문, 성소의 이 입장하는 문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을 의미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그 무리들이 언약궤를 모셔서 이 언약궤가 이제 입성하는 장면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격에 넘치겠습니까? 또한 전쟁에서 승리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 감사를 드리기 위해서 달려오는 그들의 발걸음이 얼마나 힘차고 얼마나 가득했겠습니까? 그들이 들어가는 모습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언약궤가 아무런 거침없이 들어가기 위해서 문을 완전히 개방하듯 가득한 예배자들이 그렇게 모두가 함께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올리기 위해서 문을 활짝 열어야 하듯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오롯이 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온 힘과 온 마음과 온 정성과 생각을 다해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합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이시로다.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모셨을 때 그들은 결코 전쟁에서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들이 전쟁에서 패할 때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은 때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 그들은 강했고 늘 승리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죄악과 어둠에 있던 우리를 구출해내셨고 지금도 그 능하신 손과 팔로서 우리를 지키는 분임 되심을 믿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은 앞으로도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그래서 시편 24편은 하나님에 대한 찬송과 예배로 마치게 됩니다. 시인은 다시 한번 문들에게 그 문을 활짝 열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마음의 문을 열고 영광왕을 예배하고 경외함으로 기뻐하며 찬양하라고 외치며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초대에 모두가 함께 동참하며 영광의 왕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온 세상의 혼돈을 정복하시고 주관하시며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왕이시며 예배를 받으시는 분 되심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한 가지를 더 기억합시다. 이 하나님은 지금 있는 예배 이 자리에서도 우리의 바깥, 우리의 일상 삶에서도 왕이시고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자기를 찾으며 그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날마다 우리의 전심을 다하여 예배합시다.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 하나님을 예배하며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실 일을 또한 믿으며 기대합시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모든 살아가는 그날 동안 영광의 왕께 전심으로 예배하는 우리 복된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